안녕하세요. 하는 이마다 잘 되는 에너자이저 아라쌤입니다. 오늘은요, 행복한아름 브랜드의 빨아쓰는 디쉬타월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 하는데요. 늘 빨았어야 되는 행주를 대신해서 나온 빨아쓰는 디쉬타월인데요. 얘는 하루 한 장인데 그 한 장을 가지고 여러 번 사용해도 찢어지지 않고 정말 탄탄한데요. 그 특징에 하이드로닉 공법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능한 점입니다. 이 하이드로닉 공법은요, 깨끗한 물만을 이용해서 천연 펄프와 부직포를 결합해 만들었기 때문에 물에 젖어도 튼튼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요, 자연유래 향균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항균 효과로 널리 알려져 있는 키토산과 자몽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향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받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사용해 삶아야 하는 행주 대신에 백 퍼센트 천연 펄프로 함유되어 있는 그리고 짱짱한 디쉬타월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깨끗하고 늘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게 이 디쉬타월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향료이고요, 무형광 증백제이기 때문에 어, 안정성도 확보 보장되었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행복한아름 빨아쓰는 디쉬타월은요, 사십오 매가 네 롤이 들어있습니다. 그게 바로 만 천구백 원이고요. 이 하루 한 장으로 행주 대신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경제적이라고 아, 어, 생각이 듭니다. 음, 너무 가성비가 좋고요. 꼭 행주 대신에 이 빨아쓰는 디쉬타월을 선택해보셔서 삶의 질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